안녕하세요, 들깨 아줌마. 아, 오늘 하늘이 너무 구름이 예쁘지요? 자, 이렇게 들깨가 잘 자라고 있을 거예요. 최근에 잦은 비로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녹병이 살짝 왔는데 얼른 방제를 했더니요, 또 깨끗이 돼가지고 다행히 작황 상태가 이렇게 좋은데요. 잎이 오글오글해진 거, 그 안에 그 진딧물이 잔뜩 껴있던 것도 같이 방제를 했는데요. 어떻게 됐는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잎이 보면요, 그때 오글오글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직 완벽히 펴지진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 보면 여기 오글오글 했던 게 이제, 이제 펴지면서 상태들이 뭐 잎사귀가 무, 막 무성하게 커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오글했던 것들이 이런 식으로 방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어, 요 놈은 아직도 오글오글 하지만 진딧물은 지금 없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기 적절할 때 방제를 해주신 게 중요하시다는 거를 이제 요번에 또 진딧물 약을 녹병약과 함께 했던 이 작황 상태를 보니까 느낄 수가 있네요. 자, 여기 보면요, 이제 꽃도 벌써 꽃이 핍니다. 빠른 놈들은 벌써 꽃이 펴요. 자, 아, 들깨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지금 구월 초가 되었잖아요. 구월 초가 벌써부터 저희 들깨 같은 경우는요, 꽃도 제법 피고 있습니다. 꽃도 피고요. 꼬투리가 알알이 알알이 이제 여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참 들깨가요, 이 꽃필 무렵 꼬투리가 막 마구마구 생기려는 이 시점에요, 파방나방이든 나방들이 와서요, 알을 많이 까고 가게 돼요. 왜냐? 이 들깨의 영양분이 많이 있을 때이기 때문에 요놈들이 와서요, 잎사귀에다가요 알을 까가지고 가면 이게 뚜루루루 말려있고, 요게 들깨에 쪽쪽쪽쪽 액들을 빨아먹으면서 이제 깨들이 여물기에 성장을 방해하고 들깨의 수확량을 적게 만드는 주범이거든요. 그래서 요 시기에 꼬투리가 막 생기고 꽃이 피려는 요 시기쯤 어, 살균 살충제를 방제를 한번 해주시면요, 좀 수확량을 더 많게 들깨를 수확을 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시간과 여력이 되신다 그러면 꽃필 무렵쯤 한번 쫙 뿌려주시면 되고요. 살균, 살충, 전착제 요거는요, 어, 가까운 농약사에 가셔서요, 들깨에다 뿌리려고 한다고 해주시면 아마 그 지역에 있는 들깨에 관한 약재를 아마 추천을 해주실 거예요. 그런 약으로 방제를 한번 쭉쭉쭉 뿌려주시면 되시고요. 뿌려주실 때는요, 뭐 일일이 잎사귀 하나하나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키들이 엄청 이렇게 무성해가지고 이 사이사이를 또 들어갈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멀찌감치 어, 살포기를 쫙쫙쫙쫙 시원하게 뿌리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또
방제를 하실 때요, 시간대도 중요하거든요. 아침 이슬 촉촉한 이른 아침에 방제를 하실 때 그 접착제와 살균 살충제가 잎사귀에 쫙 달라붙어서 효과가 더욱더 좋다고 하니까요. 요 좀 기억해 두시고요. 요 시간에 맞춰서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요 놈도 그때 오글오글 했던 거예요. 오글오글 했던 거지만 그 오글했던 게 완전히 펴지진 않았지만요. 진드물 뒤에도 싹 없어지고 깨끗해졌어요. 그래서 잎사귀들이 이렇게 막 예쁘게 활짝해서 쫙쫙쫙 예쁘게 펴지진 않았지만 이렇게 진드물을 잡아주니까 다시 어, 요놈들이 몸살하지 않고 잘 자라주고 있네요. 자, 들깨 꼬투리가요, 정말 마디마다마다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요, 여기 밭은 다육들깨를 심은 들깨 밭인데요. 이 꼬투리가 일반 토종 들깨보다는 훨씬 꼬투리가 길고 크다고 했는데요. 조금 더 자라나는 상태 보고 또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저희는 들깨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저희는 웃자라진 않았어요. 조금 가뭄을 타서 어, 초반에 성장이 좀 더디긴 했지만 지금 보면 이렇게 절간이요, 어, 그렇게 길지 않고 웃자라지 않아서 지금 아래서부터 지금 아래서부터 이렇게 어, 잘 자라고 있는 편이에요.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는 키가 엄청나게 컸는데 올해는 적당한 키 높이로 잘 자라주었어요. 자, 여기도 쫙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깨 아줌마가 키운 들깨 얼마큼 잘 키웠나? 응. 궁금하셨죠? 오늘 진짜 하늘이 너무 예뻐서 영상 담기에 너무 예쁜 날이네요.
자, 이렇게 들깨 어, 관리, 마지막 이제 관리지요. 들깨 관리 잘 하셔가지고요, 들깨 수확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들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하늘이 너무너무 예쁜 날인데요. 하늘 예쁜 것처럼요, 기분도 활짝 핀 웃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모두 오늘도 행복하세요. 자, 그럼 빠빠이.